네, 안녕하세요. 액괴천사입니다. 네, 오늘은 그 컵케이크 만들기, 미니어, 미니어처 컵케이크 만들기 이 편 할 거예요. 네, 이어서 할게요. 네, 음, 일 편에서 이걸 잘랐는데 못 보려, 못 보여드렸거든요. 그리고, 어, 됐다. 이렇게 잘랐어요. 그래도 제가 자를 수 있는 만큼 잘랐고요. 다음에는 이것보다 더 작은 거 할 거예요. 토핑만한 쿠키를 만들 거예요. 거의 이 정도인데 그래도 꽤 작아요. 만들어보면 포장까지 할 건데 포장하려면 꼭, 꼭 필요한 게 있어요. 그런 건 다음에 한번, 한번 더 할 때 해보고, 그럼 먼저 여기 근데 금방 찍는 거라서 이게 음, 아직도 촉촉하거든요. 그래서 여기에다가 여기 있죠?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 정도만 하고 여기다 여기다 밑에 부분도 안 떨어지게 이렇게 고정을 하, 고정을 하고, 근데 이게 막 지금은 좀 흰색인데 나중에 굳으면 투명색이 된대요. 거기 설명서에다가 적혀져 있었고요. 네, 이거는 기다리는 일만 남았는데 그렇게 하고 또 어? 아, 여기 있다. 요거 <laughs> 쿠키 아까 만든 것도 붙여줘야 돼요. 아, 이거 왜 닫았지? 이거는 좀 손을 안 대서 그런지, 아니 물감이 작아서 그런지 좀 빨리 굳네요. 그건 저한테 더 좋은 거죠. 다시 이렇게 뒷마무리, 마무리 작업, 조금 마무리하는 작업. 아, 이거 근데 진짜 초코빵 같아요. 이거 진짜 만들어 보시면 안 돼. 이거, 이거 하나에 삼천 원인데 이거 그래도 괜찮은 거예요. 어차피 제 돈을 산 건 아니다. 히히. 어차피 돈은 줬지만 엄마한테 돈을 줬어요. 네, 보세요.
이거를 고치면 되거든요. 이거 고치면 컵케이크, 초코 컵케이크가 되는데 이게 좀 굳어야 돼요. 좀 뭐라 해야 될까? 귀엽기도 귀여워요. 제가 예시작을 보여드리자고 하면, 네, 잠시만요. 어? 어디 갔지? 어, 여기. 잠시만요. 지금 작아서 꺼내기가 힘들어요. 여기 있어요. 자, 먼저 옆에 냅두고 차례차례로 좀 보여드릴게요. 아이고. 이렇게 초코 이것도 만들었는데 이거 똑같이 만든 거예요. 근데 이거 마르면 더 좋아요. 수지 점토가 확실히 좀 좋아요. 전문가요. 그리고 제가 그거 투명하다는 걸 증명할 수 있어요. 이거 보세요. 이게 투명하죠? 정말 투명해요. 음, 이건 그냥 보통, 보통 거고요. 이건 저거, 뭐, 저것보다 더 작은 거, 어, 이거, 아, 어디 갔지? 작은 거 찾기 힘든데. 아, 제가 지금 그걸 잃어버린 것 같거든요. 아, 지금, 어, 네, 잃어버린 게 아니었어. 에휴, 여기 있어요. 귀엽죠? 아까 거보다는 좀 어때요? 그리고 이거, 이거 맨 마지막에 보여줬던 게 이 맨, 맨 이거 있잖아요. 이거였나? 아니면 이거 좀 두 번째, 두 번째로 작은 거. 두 번째로 작은 걸로 했을 거예요, 아마도. 음, 잠시만요. 아, 기다려보세요. 아, 역시 이거는 두 번째 거예요. 제가 한번 끼워 넣어봤는데 딱 맞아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거는 세 번째 여기다 딱 들어가고요. 굳어서 잘 안 들어간다. 음, 자, 이것도 아이고, 잠시만요. 제가 지금 옆에서 수정을 해야겠어요. 제가 흐트러졌거든요.
음, 네. 지금 힘들어요. 잠시 멈출게요. 네, 이렇게 대충 감싸주며, 감싸주고 다 굳히면 좋아요. 네, 이러고 다음 시간 또 만나요. 안녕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 짝짝짝짝짝. 응? 웬 다른 말을 하고 있지? 일단은 이거 다음에 이거 완성된 거 작품 보여드릴게요. 왠지 완성이 잘 안 될 것 같아요. 음, 그래도, 그래도 좀 최선을 다한 만큼 되기를 기원해야죠. 네, 이때까지 봐주셔서 감사해요. 네.